연예계가 발칵 뒤집힌 소식 하나 전해드립니다. 하트시그널이로 얼굴을 알린 연기자 송다은이 또다시 방탄소년단 지민과의 관계를 암시하는 영상을 공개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십칠일 온라인 커뮤니티에 송다은이 자신의 틱톡에 올린 영상이 빠르게 퍼졌는데요. 영상에는 송다은이 집 밖으로 뛰쳐나가 엘리베이터 앞에 서 있는 장면이 담겨 있습니다. 곧이어 문이 열리자 지민의 얼굴이 그대로 카메라에 잡혔고, 지민은 놀란 듯 "아 깜짝이야, 나 들어오는 거 알았어? 일부러 말 안 하고 온 건데" 라며 말을 건넸습니다. 특히 이 영상은 송다은이 직접 찍어 올린 것이어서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궁금증이 더 커지고 있는데요. 사실 송다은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부터 꾸준히 지민과의 열애설에 휘말려 왔습니다. 비슷한 인테리어 사진을 에스엔에스에 올리거나 비공개 영상을 캡처해 올리면서 팬들 사이에서 의혹이 증폭됐고, 그때마다 본인은 부인했지만 악플이 이어져 일부 누리꾼을 고소하기도 했습니다. 이번 영상 공개로 인해 두 사람의 관계가 실제 교제인지 단순한 해프닝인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방탄소년단 지민 측은 현재까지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은 상태인데요. 과연 이번 논란이 어떻게 이어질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늘 소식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빠르고 정확한 소식 놓치지 않게 전해드리겠습니다.